그래.
오늘은 카레랑 카레 친구 보스를 데리고 집 근처 수제 간식점에 가고 있어요. 이곳은 사장님께서 매일 수제 간식을 직접 만드시고 종류가 엄청 다양해서 너무 궁금해지더라고요.
여기다.
이곳이 용인 동천동에 위치한 카페 비커밍 스튜디오예요. 내부로 들어가 보니까 테이블도 다섯 개 정도 있고 아담한 크기의 카페였어요.
너무 귀엽다, 마크.
저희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켰고 메뉴에 보니까 게르보나라, 퍼푸치노 등등 반려견 메뉴가 따로 있더라고요.
루피! 루피야! 어, 귀여워! 루피야! 루피야! 우리 애들 무섭지? 미안해. 응. <laughs> 야, 너네 싫대. 어? 한 달에 한 번 으르렁대는데 얘네 보고 으르렁대. <laughs> 루피 미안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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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귀여워. 카레 루피랑 놀고 싶어? 응? 내 루피가 너 싫대. 응? 너 싫대. 응? 어. 보스야. 보스. 보스. 보스야. 보스야. 내 말 완전 무시하네. 보스. 보스. 카레야. 여기서 맛있는 냄새나? 응? 아, 진짜 웃겨. 왜 저러는 거야? 어? 야, 너 간식 많이 먹잖아. 어? 간식 사줘? 이따 사줄게. 응?
왜 이러지? 어? 카레야. <laughs> 카레, 왜 이러지? 어? 어? 여길 떠나지를 못하네. 어? 카레, 맛있는 냄새나? 어? 간식 사줄까? 간식 먹을까?
프렌치 불독들이 구강구조상 잘 씹지 못해서 간식을 먹다가 삼키고 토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카레가 평소에 먹고 토하지 않는 것들 위주로 골랐어요. 돼지귀 슬라이스, 우족, 닭가슴살, 오리 근위 육포 이렇게 네 가지 구매했습니다.
카레, 짱 맛있겠지? 어, 간식 냄새 나지? 어. <laughs> 이거 카레 거야? 어? 카레 거야? <laughs> 카레 거야. 카레 거 아닌데. 어? 카레 안 줄 건데. 응? 내 뽑게? <laughs> 어? 내 뽑게? 반응이 없네?
골라야지.
어, 카레야, 먹을 거밖에 관심이 없어? 뭐 뽑지? 이거 뽑게. 뭘까요? 네모. 어, 샘플. 등뼈로 주세요. 어, 네. 예, 게이득. 카레 게이득. 보스야, 일로 와봐. 우리 보스는 뭐가 제일 잘 어울릴까? 응? 보스. 먹는 거 아니야. 그치? 세 번째 게 잘 어울리겠다. 일로 와봐. 보스야. 보스야, 일로 와. 보스! 이 스티커가 접착력이 안 좋아. 보스야, 보스야. 알았어. 일로 와봐.
카레야, 카레야, 일로 와봐. 카레, 카레야. <laughs> 카레야. 눈썹 이쁘네. 잘 어울리네. 카레 눈썹 그리고 다녀야겠네.